요즘은 대부분의 피씨가 하드디스크 대신 에스에스디 디스크를 사용하므로 일상적인 복사 작업은 체감 속도가 충분히 빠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윈도우 파일 복사 속도 향상이 절실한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파일 개수가 수천, 수만 개로 늘어나거나 나스 같은 네트워크 저장소 또는 유에스비 외장 에스에스디로 복사할 때입니다. 이때 속도가 눈에 띄게 떨어지는 이유는 단순히 에스에스디 디스크의 전송 속도 문제가 아니라 파일 개수와 파일 시스템, 복사 방식이 맞물리는 구조적 병목 때문입니다. 에스에스디 디스크는 큰 파일 한두 개를 순차적으로 옮길 때 최소 오백 메가에서 최대 삼천 메가바이트 이상까지 거뜬히 뽑아냅니다. 하지만 작은 파일이 수없이 많아지면 운용체제가 매번 열기, 쓰기, 닫기를 반복하고 파일명, 권한, 날짜 같은 메타데이터도 기록해야 합니다. 실제 데이터보다 이 관리 작업에 시간이 더 들어가면서 복사 전체가 느려지게 됩니다. 비유하자면 큰 상자 하나는 금방 들지만 상자 일만 개를 하나씩 포장을 뜯고 라벨을 붙여 옮길 때는 속도가 급격히 떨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에 기본 파일 시스템인 엔티에프에스는 파일 수가 늘어날수록 디렉터리, 탐색, 할당, indexing 비용이 커져서 성능 저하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됩니다. 네트워크 기반 저장 장치는 왕복 지연과 프로토콜 overhead가 붙고 유에스비 외장 에스에스디는 케이블 품질, 포트 대역폭, 전력에 따라 실효 속도가 절반 이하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구조적 한계를 줄이는 현실적인 대안이 바로 FastCopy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도구는 탐색기의 기본 복사 경로에서 발생하는 불필요한 overhead를 피해 고성능 아이오 전략으로 병목을 완화합니다. 상황에 따라 탐색기 대비 최대 두 배에서 네 배 가까운 체감 속도를 기대할 수 있어 작은 파일 대량 복사나 외부 장치 전송에서 특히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일한 dataset을 기준으로 탐색기 대 FastCopy의 속도 차이를 비교해보고 FastCopy 사용 방법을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astCopy 다운로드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위치한 상세 정보 링크에 접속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FastCopy 공식 다운로드 페이지에 접속하면 화면이 영어 또는 일본어로 표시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브라우저에 자동 번역 기능을 이용해서 한국어로 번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상단에 다운로드 항목 아래에 GitHub에서 redirection이라고 되어 있는 항목 왼쪽에 설치 프로그램 링크를 클릭하시면 간단하게 설치 파일을 컴퓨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바탕화면에 생성된 FastCopy 설치 파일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면 설치가 진행이 되는데, 이 라이센스 동의란에 체크하시고 Next 버튼만 계속 클릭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설치가 완료가 되고 Launch 버튼을 클릭하면 FastCopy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최초 실행 이후에는 바탕화면에 생성된 FastCopy 실행 아이콘만 더블 클릭해 주시면 FastCopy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FastCopy 프로그램은 현재 한글 인터페이스를 공식적으로 지원하진 않지만 사용 방법이 매우 단순하기 때문에 언어의 장벽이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제 FastCopy와 윈도우 탐색기 간 속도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사실 이 FastCopy의 주된 기능은 파일 복사가 맞지만 한두 개의 작은 파일을 다른 저장 장치로 옮길 때는 사실상 윈도우 탐색기와 속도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대용량 파일이던 저용량 파일이던 상관없이 수만 개에 달하는 파일들을 한꺼번에 옮길 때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이럴 때 FastCopy의 고속 처리 엔진이 진가를 발휘하며 탐색기보다 훨씬 빠르고 안정적으로 복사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테스트에서는 실제 사용 환경과 유사한 조건으로 윈도우 파일 복사 속도 향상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운영 중인 블로그의 자료가 저장된 info helpful이라는 폴더를 기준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해당 폴더의 총 용량은 약 오십구 점 오 기가바이트이고 파일 개수는 삼만 칠천육백일 개로 굉장히 많은 수에 달합니다. 이처럼 대용량이면서도 파일 수도 매우 많은 폴더는 복사 성능 테스트의 이상적인 샘플이 됩니다. 그리고 컴퓨터에 연결된 이 외장하드 장치에 해당 파일을 복사해서 한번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파일들을 컴퓨터에 연결된 외장하드 장치에 윈도우 탐색기에서 한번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한번 해보면 처음에는 속도가 킬로바이트에서 시작해서 최대 삼십칠 메가바이트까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윈도우의 기본 복사 방식이 파일 단위로 순차 처리되면서 발생하는 구조적 한계 때문인데요. 수많은 작은 파일을 옮길 때마다 운영체제가 파일 정보를 열고 닫는 과정을 반복하기 때문에 실제 디스크 속도보다 훨씬 느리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복사 속도가 삼십칠 메가 이하에 그친 이유는 단순히 저장 장치의 성능이 아닌 윈도우 복사 프로세스의 효율성 부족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에서는 FastCopy 같은 전용 복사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이번에는 FastCopy 프로그램으로 수만 개의 파일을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FastCopy 프로그램을 실행한 후 소스 버튼을 클릭을 해서 복사해야 할 파일이 포함된 폴더를 선택 후 Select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소스 항목 오른쪽에 선택한 폴더의 경로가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 Destination Directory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번에는 복사한 파일이 저장될 경로를 선택을 하시고 폴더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해당 버튼 오른쪽에 저장될 폴더의 경로가 추가가 됩니다. 원본과 대상 경로를 모두 지정을 했다면 다음으로 복사 방식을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FastCopy 하단에는 디아이에프에프라고 표시된 콤보 박스가 있습니다. 이 항목을 클릭하면 여러 복사 모드가 표시가 되며 최초의 복사라면 Copy Overwrite 옵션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Fast Copy의 강력한 제어 기능 중 하나로 불필요한 중복 복사를 줄이면서도 윈도우 파일 복사 속도 향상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상세 정보 링크에 접속을 해보시면 각 옵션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사 모드를 모두 설정했다면 이제 세부 옵션을 확인해야 합니다. Fast Copy 하단에 Full Speed와 세 가지 옵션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Full Speed는 가능한 최고 속도로 복사를 수행한다는 의미로 Full Speed로 설정을 해놓으시면 되겠고요. 그 아래 세 가지 옵션 중에 우리가 알아야 될 옵션은 바로 Non-Stop입니다. Non-Stop은 오류 발생 시 중단하지 않고 계속 진행을 한다는 옵션으로 기본적으로 Non-Stop 옵션에 체크를 하여 빠르게 복사를 하고 나서 추후에 문제가 되는 파일들은 기록으로 다 남기 때문에 해당 기록을 통해 어떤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설정을 확인했다면 마지막으로 Execute 버튼을 클릭하여 복사를 시작합니다. Fast Copy는 즉시 복사 작업을 실행하며 진행 상황과 속도를 실시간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일단 복사 작업이 시작이 되면 Fast Copy 창 하단에 Translate 항목을 통해 실시간 전송 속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테스트 결과 전송 속도는 백 메가에서 백이십 메가 수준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앞서 윈도우 탐색기를 통해 복사했을 때의 약 네 배 정도 빠른 속도 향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Fast Copy는 윈도우 파일 복사 속도 향상을 위해 설계된 고성능 복사 프로그램으로 운영체제의 기본 복사 절차에서 발생하는 불필요한 대기 시간을 최소화하고 고속 버퍼링 기술을 적용합니다. 덕분에 수만 개의 작은 파일도 빠르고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으며 나스나 외장 하드디스크 같은 네트워크 기반 저장장치 환경에서도 그 효과가 극대화가 됩니다. 참고로 Total Read는 총 읽은 용량을 뜻하며 Total Write는 총 쓴 용량, 한마디로 대상 폴더에 기록된 데이터의 양을 뜻합니다. 그리고 Total File은 복사된 전체 파일 개수를 뜻하며 Total Time은 복사 작업에 걸린 전체 시간을 뜻합니다. 그리고 Trans Rate는 초당 처리된 평균 데이터량, 즉 메가바이트 단위의 복사 속도를 뜻하고요. File Rate는 초당 파일 수, 말 그대로 초당 몇 개의 파일을 처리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항목들을 보면 Fast Copy가 단순히 빠른 복사 프로그램을 넘어서 데이터 처리 효율을 수치로 보여주는 전문 도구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윈도우 파일 복사 속도 향상을 위한 Fast Copy 프로그램의 설치부터 실제 복사 테스트까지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단순히 에스에스디 디스크를 사용한다고 해서 항상 빠른 속도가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파일의 개수, 크기, 파일 시스템의 구조, 그리고 복사 방식에 따라 성능 차이가 극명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특히 수천 수만 개의 작은 파일을 다루거나 나스, 외장 에스에스디 같은 네트워크 기반 장치로 전송할 때는 기본 탐색기의 복사 구조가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FastCopy는 불필요한 시스템 대기 시간을 제거하고 고속 버퍼링 및 multi-thread 방식으로 전송 효율을 극대화하여 최대 네다섯 배의 속도 향상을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느린 파일 복사 속도 때문에 답답함을 느꼈다면 FastCopy는 그 문제를 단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현실적이고 검증된 프로그램입니다. 한 번만 제대로 설정해두면 이후부터는 복사 속도 저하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효율적인 데이터 관리 환경을 구축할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